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3차 규제 자유특구 사업 대상지를 발표합니다. 안동의 산업용 헴프특구가 대구의 이동식 협동 로봇과 함께 7개 신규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됐습니다. 70년 만에 대마 산업화의 길이 열린 겁니다.
두 번째 주제, 안동시 헴프특구 선정 기대와 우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텐데요. 천용길 위원님의 결담 듣고 시작해보죠.
네, 대마불사. 바둑에서 나오는 쓰는 용어인데요. 네, 네.
땅땅땅땅 이렇게 떠야 될 것 같아요.
대마불사 이렇게 네, 편집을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이 대마는 절대 죽지 않는다. 이 큰 이 기업들은 절대 쓰러지지 않으니까 마음 놓고 투자해라. 이런 이 금융계 용어인데요. 과연 안동의 헴프 특구가 이 대마불사가 될 수 있을지, 이 대마를 가지고 뭔가 시작을 하는데 시간이 지나도 이것이 쓰러지지 않고 애초에 계획됐던 대로 갈 수 있을지는 이제부터가 좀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딱 듣고 헴프특구 하면은 헴프특구가 뭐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뭔지 모르죠. 예.
저는 햄스터인 줄 알았어요.
거예요. <laughs> 햄스터 특구.
처음에.
전 미군 기지가 온 줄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이름이 알기가 힘들어요.
네.
이름부터가 헴프 특구 아니라 대마 특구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굳이 왜 꼭 영어를 여기에 이렇게.
네. 근데 이 대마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게다가 이 마약류 관리법으로 관리되고 있는 품목이다 보니까 대마를 붙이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안동에서는 오히려 대마의 이미지를 살리는 게 저는 나쁘지 않다.
아, 네.
특히 의료용 대마에 대한 이야기도 최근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이 부분도 앞으로 좀 검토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대마가요,
네.
네.
종류가 두 가지래요.
네.
제가 이게 hemp가 뭐야? 그래서 찾아봤더니 대마가 마약성이 굉장히 강한 마리화나와 마약성이 가장 낮은
네.
네. 네.
hemp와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된대요. 그래서 의료용으로 이 hemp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네. 또 안동포는 이 대마의 줄기를 이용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안동과 굉장히 대마는 인연이 깊기도 한데요. 70년 만에 이 대마 산업화의 길이 열렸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도 대마 줄기, 이 삼베 옷을 만들기 위해서 쓰는 것은 신고하고 이게 활용을 할 수 있었지만 아무래도 매번 이 신고를 해야 되고 관리를 받아야 되다 보니까 이 대규모 산업화 되기는 좀 어려웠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정부 차원에서 이 규제특구를 전국적으로 좀 지정을 했는데, 이게 수도권이 아닌 비수도권 지자체를 대상으로 시장과 광역시장과 도지사가 신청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신청을 하면 몇 가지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한 가지는 세제 혜택, 그리고 재정적인 지원과 더불어서 기존에 있던 규제들을 이것 좀 풀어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하는 것이 아니라, 자, 200가지 정도 되는 규제를 이 지역에서는 풀어줄게. 선정이 되면 이 규제에 해당되지 않아 라고 하는 걸 한꺼번에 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경북 지역에서는 이 안동의 이 햄프특구가 유일하게 규제특구로 지정을 받았고요. 때문에 이 대규모 좀 예산 투자는 물론 이후에 안동과 더불어서 주변 지역에 새로운 산업까지도 좀 활성화되지 않겠냐 이런 기대가 큰 게 사실입니다.
네.
경상북도와 안동시가 햄프 산업화 규제 자유특구 지정을 자축합니다. 특구 지정으로 내년부터 22년까지 국내에서 유일하게 안동과 경산 일대에서만 대마 재배와 성분 추출, 제품 생산과 수출까지 규제 없이 가능해집니다.
햄프를 가지고 의료품을 만들고 생활건강식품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에 허용되는 나라에 먼저 수출을 하고 나중에 우리나라에 도입하는 걸로.
이 시제품이 본격적으로 생산되는 즈음에서는 저희들이 대마산업 전용 산업단지를 국가산업단지로 조성하도록 미리미리 준비토록 하겠습니다.
대마가 마약 성분이 있는 건 맞잖아요. 잎에 마약 성분이 있어서 우리나라에서도 규제가 엄격하게 진행이 됐던 건데 그래서 마약으로 유통되지 않을까 우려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블록체인으로 확실하게 좀 특별 관리가 될 거라고요.
그렇죠. 제가 블록체인이 뭔지 몰라서 한참 찾아보고 자료를 봤는데 그래도 설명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데이터를 분산해서 처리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돈을 10만 원을 허승규 위원한테 보내려고 그러면 저희는 은행이라는 중간 매개를 통해서 보내잖아요.
그렇죠.
제가 은행에다 보내고 은행에서 이쪽으로 보내고 이런 방식인데 이 블록체인 기술은 은행을 통해서 우리 둘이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판매든 유출이든 이런 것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다 공유하는 시스템으로 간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예상치 못한 유출 위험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라는 것이 또 하나의 기술이고 그것이 산업화될 수 있다는 게 지금 경북의 이 이야기고요. 그래서 경북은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블록체인 시스템을 우리가 이것 역시 산업화해서 이거를 이후에 미국에서도 이게 똑같은 고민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까지 수출하는 것을 염두에 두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새로운 분야가 이 안동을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산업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70년 만에 대마 산업화의 길이 열린 거라서 많은 기대가 있는데요. 보니까 7개 특구는 2030년까지 앞으로 10년이 남았는데 매출 12조 6천억 원, 고용 효과는 5만 7천여 명, 1,544개 기업 유치, 이게 목표더라고요. 가능할까요?
네, 이런 무슨 무슨 규제 자유특구 기사가 나오면 이런 황금빛 전망이 전 쏟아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지금 양적 수치만 제시되어 있는데요.
네네.
중요한 거는 질적 수치입니다. 사실 규제 자유, 규제라는 게 다 나쁜 것이 아니고 특히 안전에 관한 부분은 규제 자유가 능사가 아니라는 점은 우리 사회 아픈 사건 사고들로 아마 시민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안전한 규제 연구가 되는 것이 질적인 목표 달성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번에 중소기업 벤처부가 특구별로 그 안전위원회를 조례로 만들어서 하고 또 특구 사업자가 책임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하는 지원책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 산업적인 그 돈만 쫓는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그 규제자유특구가 연구 기능에도 충실할 수 있었으면은 좀 질적인 목표도 함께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안전 얘기하셔서 궁금한 건데 대마 잎을 따다가 빻아서 냄새 맡으면 그게 마약이에요?
해보셨어요?
안 해봤죠?
네. <laughs>
<laughs> 안 해봤죠?
<laughs> 경험 있는 분.
<laughs>
네.
<laughs>
아, 예.
아니, 뭔가 그냥 맡으면 안 날 것 같아서.
네, 그냥 맡으면 맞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대마도 그렇고 우리 담뱃잎도 말려가지고 이걸 태워야지 그것을 우리가 이 니코틴을 흡수할 수 있듯이 대마 역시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가공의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딴 데 가서 가공을 하려고 하면 그게 범죄가 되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되면 큰일 나는 거니까 이건 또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네.
또 그동안 이 관광 특구다 뭐다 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특구 하면은 장밋빛 미래만 딱 청사진만 딱 해놓고 그대로 안 된 경우가 많았잖아요. 이번만큼은 제대로 돼야 될 텐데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할까요?
예, 그 전략에 앞서서 이 hemp가 좀 많이 안 다가오실 거예요. Hemp seed 아시죠?
이거는 블랙푸드로
그게 hemp seed가 그겁니다. 이 hemp의 hemp seed가 그거고요. 뭐,
Hemp seed를 몰라.
아, 예.
<laughs> 대마씨잖아요.
대마씨 뭐 그건 예.
네.
그래서 그 hemp seed는 뭐 좋다 많이 자시는데 그 hemp가 이 hemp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법에 의해서 규제 자유특구 및 지역 특화 발전 특구에 관한 규제 특례법에 의해서 이렇게 진행돼서 이렇게 된 건데요.
네,
안동 임하 풍산의 34만 평에 대해서 일종의 이게 규제 프리 존이라고 되던 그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용 의료 목적으로 한정되고 해서 이제 이게 진행이 되는 거니까 결국은 이제 해외 시장 파악이 돼야겠죠. 그 세계 시장 규모가 9.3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대책을 세우고 진행될 때 보통은 학계나 어떤 관료들끼리 얘기는 하는데 업체 그 현장에 있는 분들과 대화는 조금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업계 현장에 답이 있으니까 현장의 말씀을 가장 우선해서 많이 듣는 게 전략이 아닐까 그 정도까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안동시 햄프특구 선정 기대와 우려에 대해서 그럼 천용길 위원님의 결어도 들어보죠.
네. 인권 hemp.
이번에 의료용 대마를 좀 산업화하겠다라고 할 때 제가 좀 기대가 컸던 부분은 그동안 의료용 대마가 필요해서 치료약으로 필요했던 이 국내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구할 수 없고 이걸 쓰게 되면 불법이기 때문에 제대로 활용할 수 없어서 해외에 직접 비싼 돈을 주고 다녀왔었던 이런 이야기를 접한 적이 있는데요.
네.
인간의 생명을 위해서 이 대마를 활용하는, 잘 활용하는 것도 앞으로 이 안동에서 좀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고요.
발상의 전환이라고나 할까요?
네.
<laughs>